<laughs> 저부터 할까요? 잠시만요. 오늘 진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은 그래요. 네. <laughs> 형이한테 유도 기술 당하고 싶지. 당해야지. <laughs> 넌 표절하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너도 하지? <laughs> 내가 표절하면 표절하지? 당연하지? 대단한 그릅니다너 바보지? 당연하지? 애정이랑 한달 여행 가고 싶지? 당연하지, 당연하지, 사랑하지. 당연하지, 대표님 싫지? 당연하지, 오늘은 꼭 이기고 싶은데 않지. 당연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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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지당지지 당연하지, 별빛 안 사랑하지? 그거는 질문이 아니잖아요. 탈락. <laughs> 이겼다. 네, 내가 이 사람 정도는 이긴다. 생각되는 멤버와. 그래서 제가 이겼고요. 뭐, 매우 형의 온갖 하트와 포토타임을 가지면 될것 같습니다. 근데, 라비 10원 보고 싶죠? 네~~ 네 보고 싶어만 하시고 나가세요, 레오. 미션은 수행해야죠. 네 어디? 아유, 우리 표절 작곡가 두 분이서. 피 <laughs> 터지게 싸우다가 한 분이 하트를 하나 나가네요. 어디 가셨어? 네, 뭐 하세요? <laughs> 뭐야, 뭐야? 예, 타이리, 타이리의 무덤을 파지, 우리. 레오, 치즈 작곡가. 어, 또, 어, 또 예뻐가지고. 노란 칠릭 같아요. 주분히손안 빼! <laughs> 자, 이제 여기서 형 제가 10초를 드네, 드릴 테니까 10초 동안 진짜 쉴틈 없이 열심히 학습을 여기저기 날려주세요쉴틈 없이 계속 그냥 진짜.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4, 해봐, 해봐, 해봐! 내가 아, 저희 하트를 제대로 안한것 같은데 철을 좀더 늦게 세야 될것 같아. 되게 큰 하트도 어, 좀 보여주고 래야 되는데. 크게 좀 해줘요, 크게. 사, 사 에, 어. 더 사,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이, 잘했어요. 흥분, 흥나 자, 또 다른 미션. 진행해주세요.